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릴까요? 아, 토요일 날 아침에 우리 어린이들도 청소년들도 함께 예배 나와서 너무 기쁘고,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예배를 늘 드리고 싶은데 함께 같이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우리 어린이들 하는 거 봐봐요. 할렐루야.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 그랬지요? 두 번째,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 그랬지요? 세 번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 그랬지요? 여러분 모두가 찬양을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어린이들이 어, 예배를 얼마나 잘 드리는지 목사님이 보면서 아우, 작년보다 더 성숙하고, 아니 여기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도 아직 안 올라간 친구들도 있을 텐데, 아우, 어디 아마 한 시간씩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막 기도도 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어린이들 바라봐 자리에서 일어나 봐봐. 쭉 일어나 봐. 선생님들도 일어나 봐봐. 예, 어우 감사해요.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박수 준비하면 야 하는 거야. 박수 준비. 아이, 박수 준비 해야지. 박수 준비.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얼마나 잘하는지. 박수 착 착 하는 거야. 박수 준비. 야, 박수 준비. 우리 어른들을 봐요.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뒤로 돌아. 박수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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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반주 큐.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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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지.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 잘했어, 잘했어. 박수. 아유, 잠도 들겠는데 아주 그냥 잘했어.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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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성도님들이 우리 어린이들 동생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유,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누가 예배를 잘 드리나? 예배만 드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사람, 예배를 정말 기도로 준비할 수 있는 사람, 사랑으로 다 드릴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모두가 다 예배의 성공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우상숭배야. 뭐라고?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너무 싫어해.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이상한 형체를 만들어 놓고 이게 신이다 해놓고 거기다가 막 만들고 절하고 섬기면 주님께서 너무 마음이 아프셔. 가짜야 그런단 말이야. 가짜야, 가짜야. 그거 아니야 그런단 말이야. 여러분, 우상에게 접근도 하지 말고 우상을 만지지도 말고 우상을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않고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상은 뭐냐면 형체를 만드는 거야. 어떤 물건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그 물건을 만들 그 하나님도 아닌데 거기다가 절을 하고 거기다가 빌고 거기다가 기도하고 있는 거야. 아, 어리석은 사람들. 여러분들은 평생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평생 사랑하고 섬길 사람들만 아멘. 우리 친구들이 말이죠, 목사님이 막 어른 설교를 해도 잘 듣고 있더라고. 아, 아멘도 잘하고. 우리 어른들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멘 잘할 수 있어요? 네. 우상을 섬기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 돼, 다 돼, 다 돼, 다 돼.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 돼. 한번 따라해봐. 마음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약성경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성경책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경을 믿는 사람이야. 어떤 형체를 만드는 건 주님이 싫어하셔. 여러분, 십자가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야. 십자가의 의미가 능력이 있는 거야. 십자가는 철이야, 그냥. 십자가는 나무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십자가 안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 놀라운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어떠한 형체를 만들어 놓고 그거를 섬기고 그것을 사랑하면 어리석은 사람이야. 여러분, 하나님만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상을 멀리하게 돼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세상의 고난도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능력과 은혜도 부어받을 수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어. 그래서 지금 어디 있냐면 이게 쫙 애굽 땅에서 나와서 막 이렇게 방황하다가 이제 모압 땅에 있어. 이제 딱 건너가면, 요단강 건너가면 가나안 땅이야. 근데 거기 쫙 여기 오른쪽에 있는데 모압 땅에 지금 딱 있는 거야. 그래서 모세가 이 신명기를 통해서 세 편의 설교를 하는데 계속해서 삼십사 장까지 설교를 하는 거야, 모세가. 그리고 모세가 뭐라고 설교하냐면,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정신 차려야 됩니다. 대충대충 살다가는 다 우상에게 다 잡혀 먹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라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십팔 장까지 온 거야. 뭐라고 말하는지 봐봐. 십팔 장 일 절 말씀이야. 다 같이 읽어봐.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자, 성경에 보니까 레위 사람이 나와. 레위 사람 중에 제사장도 있고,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성막을 섬기는 사람이야. 성전을 섬기는 사람이야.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돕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어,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를 주님은 선택하셨어. 레위 지파를 딱 부르시고 너희들은 하나님을 잘 섬겨라. 이 교회에서 성전에서 잘 섬겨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예배하는 일을 잘 준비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들을 세워주신 거야. 그런데 레위 사람들은 말이야, 한번 따라서 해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고. 분깃이 없다는 것은 땅이 없는 거야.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거야. 열두 지파가 있는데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 가서 땅도 차지하고 농사도 짓고 목축업도 하고 집도 짓고 뭐 이게 막 하는데 레위 사람들은 줄 땅이 없다. 너희들은 땅이 없다. 먹고 살 만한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 어떻게 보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잖아. 지금 광야에는 집도 없고 기업도 없고 분깃이 없는 것은 당연해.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땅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 얼마나 불쌍해 레위 지파 사람들은. 너희들은 땅 사고 땅 팔고 농사 짓고 그런 일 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기업도 없다, 분깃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분깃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주신대. 여러분 금방 좀 전에 찬송 불렀잖아. 아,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 아, 너무 가사가 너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광야에 살 때는 기업도 없어도 돼. 분깃이 없어도 돼. 왜? 광야는 방황하는 곳이잖아. 지나가는 곳이잖아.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정착을 해야 돼. 그래서 땅도 있어야 돼. 집도 있어야 돼. 농사도 지어야 돼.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만나가 내려요? 안 내려요? 안 내려. 거기서는 이제 땀을 흘려야 돼. 그래서 거기서는 땅도 있어야 되고 기업도 있어야 되고 분깃도 있어야 돼. 그런데 레위인 사람들은, 레위 지파 사람들은 분깃도 없다, 또 기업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대. 할렐루야. 어, 내가 너, 너희들 먹여줄게. 내가 너희들 살려줄게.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게. 너희들은 성막을 지키는 일을 해야 돼. 너희들은 성전을 지키는 일을 해야 돼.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농사짓고 집 짓고 막 정신없이 할 거야. 그런데 그들을 깨워야 돼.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너희들의 직분 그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책임져 줄 테니까 너는 예배를 인도하고 너희는 찬양을 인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온 백성들이 신앙을 잃지 않도록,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너희들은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네. 지금 읽어봐. 다 같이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야. 열두 지파가 다 하나님의 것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사용해 주셨어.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레위인 지파를 바라보면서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느끼도록, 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도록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선택해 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리야. 하나님의 법칙이야. 법칙. 오늘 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 같이 읽어봐. 시작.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다. 너희들은 기업도 없다, 땅도 없다. 너희들은 어, 먹고 마시는 거 그거를 신경 쓰지 말아라. 너희들이 먹을 것은 뭐냐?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다. 아하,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먹을 것이다. 하나님께 태워서 드린 것을 먹을 것이다. 번제단에서 태워 드린 것을 먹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은 뭘 먹고 사냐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허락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그래서 온 백성들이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기업으로 먹을 것이다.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법칙으로, 하나님의 원리로 내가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축복하겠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도 말이야. 목사님도 어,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목사님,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커요. 그래서 나 어, 목사님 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했어. 어릴 때부터도 기도했지만 이제 어릴 때는 그냥 대충 기도한 거고, 그냥 목사님이 너무 좋았어. 목사님이 설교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어릴 때. 목사님이 서재 방에 가보니까 책이 얼마나 많은지 나 커서 목사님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겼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어. 그런데 어, 나중에 이제 고등학생 되어서 고등학생 되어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은혜를 주셨어. 그래서 이렇게 신학을 가기로 결정을 하고 이렇게 주님께서 내 마음을 은혜를 주셨어. 그 다음부터는 주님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목사님을 사용해 주셨어. 그런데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굶긴 적이 없어. 주께서 채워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기까지. 너는 말이야 다른 거 하지 말아라. 복음을 전해라. 예수를 믿게 해라. 예배를 인도해라. 많은 사람이 주님 앞에 인도받는 일에 그 일을 감당해라 하고서 레위인처럼 주님께서 이렇게 사용해 주셨어. 그러니까 주님께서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왕 같은 제사장들이잖아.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백성에게 여러분 가운데 모든 것을 더하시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일주일에 여러분, 내가 주일날 문 열지 않고 장사하면 더 장사가 잘 될 것 같지만 그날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아, 이 전체가 하나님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십일조를 띄면은 아, 나 생활 어떻게 하나, 돈이 모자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주님 앞에 결단하고 드릴 수 있는 마음들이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모자름이 없이 채워주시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지. 그 은혜가 있어야지.
자, 그러니까는 모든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는 우상들이 많거든. 거기는 죄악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그들을 깨워야 돼. 그들이 정신없이 막 살 동안에 이게 살면 안 돼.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계속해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 그 일들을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 어제 배웠잖아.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예배하기 위해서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예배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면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야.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리고 믿음이 떨어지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이야, 예배 공동체야. 무슨 공동체라고? 예배 공동체. 그래서 주님께서 그 일을 레위인들에게 사명을 주셨어. 그 일을 감당하라. 그러면 주님께서 채워주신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절 봐봐요. 이 절 다 같이 읽어봐. 시작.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봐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신대. 내가 너 먹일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네가 예배 드릴 때 네가 너의 모든 생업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얼마나 감사해. 너 네가 굶어 죽을 것 같지? 기업도 없고 분깃도 없으면 불쌍한 것 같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셔서 내가 너희를 붙잡아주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도와줄게. 할렐루야. 목사님은 요즘에, 뭐 요즘에? 요즘에가 아니라 매일마다, 매일마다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씩 심방, 심방이 있어. 어른들을 찾아가는 거야. 그래서 새가족 심방도 하고 이사 심방도 하고 개업 심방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가면 목사님은 같이 찬송으로 축복해주고 말씀으로 축복해주고 기도로 축복해주고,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예배자로 세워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잃지 않도록, 신앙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도록 하는 일을, 그 일을 하는 거야. 예배를 통하여, 심방을 통하여, 상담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축복을. 많은 분들이 심방 끝나고 나면 행복해요, 감사해요, 힘을 얻었어요.
하나님 더 사랑할게요. 그, 그 마음을 갖고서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어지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고 예배하며 살도록. 자, 삼 절과 사 절에는 뭐라고 써있나 봐봐. 시작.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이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앞, 그 앞다리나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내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들에게 줄 것이니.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배할 때 제물의 소나 양의 앞다리, 또 두 볼, 또 위, 제사장에 준다는 거야. 제사장이 레위 지파거든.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목사님 같은 분들이야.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또 내가 처음 거둔 곡식, 첫 열매를 주 앞에 드리는 거예요. 처음 것을 띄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아 이런 것을 주님은 아 이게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러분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것으로 레위 사람들을 먹이게 하시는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겠지. 여러분, 사람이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월급을 받을 때가 있어. 그다음 농사를 지을 때가 있어. 근데 여러분, 첫 것을 못 띄면, 첫 것을 띈다는 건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린다는 거거든. 근데 주님은 전체를 드리라고 말하지 않고 첫 것을 드리라 그래. 아, 여러분, 첫 것을 못 드리면 나중에 나머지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지요? 못 드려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쓰다 남은 것을 주 앞에 드리지 말고 정말 먼저 하나님의 것을 이렇게 뛸 수 있는 이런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아, 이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라고 고백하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레위인 사람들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한다는 것이에요. 자, 오 절 말씀 읽어봐요. 다 같이 시작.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라. 그러니까 레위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이 택하여 세웠어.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대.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사느냐? 레위 지파 사람들은 한번 따라해서 해봐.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 일을 해야 돼, 레위지파 사람들이. 그러니까 레위지파 사람들이 게으르면 안 돼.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 이름이 아니야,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서 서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양떼를 돌보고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시험 들지 않도록, 믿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레위지파 사람들은 항상 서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거예요. 놀고 있으면 안 돼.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겨야 하나님께서 너 인생 내가 책임져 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말라기 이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같이 읽어봐봐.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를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자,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냐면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어야 돼. 진리를 전해야 돼. 말씀을 증거해야 돼. 그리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어야 돼. 잘못된 것이 있으면 안 돼. 그리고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돼. 이게 레위 지파의 사명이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만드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악 속에 빠져서 믿음을 잃어버리면 레위 지파 책임이야. 똑바로 기도도 안 해주고 축복도 안 해주고 말씀도 똑바로 가르치지도 않고. 그래서 여러분, 레위 지파 사람들이 잘 가르치고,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들이, 교육목자들이 이 아이들이 죄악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인도하는 일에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주님께서 허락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해볼게. 십삼 절 한 말씀이야. 같이 읽어봐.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어, 주님이 말씀하는 거야. 너는 완전해야 된다. 너는 완전, 완전? 아니, 사람이 어떻게 불완전한 사람인데 완전할 수 있을까? 아, 목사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완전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어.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다 돼, 다 돼. 아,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왜 사랑하는 줄을 알 수 있겠어, 조금. 우리 모두 하나님을 평생 영원토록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마음에 행복이 넘쳐나, 은혜가 넘쳐나, 기쁨이 넘쳐나. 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상을 섬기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어, 우상 섬기지 말아야지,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지. 적극적인 표현이 뭐냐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우상 숭배는 저절로 안 하게 돼. 여러분, 난 죄 짓지 말아야지, 죄 짓지 말아야지 이렇게 결단하는 것보다 내가 주님을 진짜 목숨을 걸고 사랑하면 여러분 죄를 떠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온전해질 수 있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죄를 멀리할 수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어. 하나님을 사랑할 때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 주고 싶잖아. 아까운 것이 없잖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충성도 헌신도 다 돼, 다 돼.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가 온전해지고 행복해지고 또 성숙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고 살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배가 지겹지 않아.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도가 지겹지 않아. 하나님을 사랑하면 찬송이 지겹지 않아. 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행복해. 하나님을 사랑하면 더 사랑하고 싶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고 싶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부모에게 잘하고 싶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녀에게 잘하고 싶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 된다니까? 아, 진짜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을 조금 이해되겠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는지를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다 알 수 있어. 다 알 수 있어. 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평생 잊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거룩하게 사는 것 사랑하면 가능. 주님 사랑하면 거룩하게 살 수 있어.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한다고 변화된다고 하나님 사랑하면 가능할 수 있어. 주님을 닮아간다고 주님을 사랑하면 닮아갈 수 있어.
내가 닮아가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내 마음을 다해서 사랑할 때 내 마음이 예뻐지고 아름다워지고 부드러워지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내일 주일이 기대가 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오늘 이 예배가 또 내일의 예배가 매일의 예배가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교회 오는 것이 즐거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교회 오는 것이 행복하고 막 오고 싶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어. 예배하고 싶어. 사랑하고 싶고 봉사하고 싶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쁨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승리할 수 있어. 여러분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진짜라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상을 섬기지 않을 수 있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내 예배와 삶을 통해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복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아, 그래서 여러분의 고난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